보이지도 않아. 아이씨, 다, 담배는 빼고. 안 보이지?
안 보여. 어?
아우씨, 진짜 뭐야.
바보 같은 새끼. 가서 로컬식으로 길거리에서 주워 먹자.
길거리에서 먹자. 어, 아, 뭐, 아무거나 그냥, 아무거나 주워 먹읍시다, 그냥.
맛있냐?
딱딱해.
어?
바게트도 바게트. 근데 속은 나름 괜찮은데 빵이 너무 딱딱해. 지금은 새벽 세 시 사십 분, 사십팔 분. 지금 한 시간 사십팔 분째 지금 대기를 타고 있다.
아니야, 사십팔 분이야. 세 시 왔어.
세 시에 왔다고? 어. 사십팔 분밖에 안 됐어?
어.
아, 덥고 벌레들 돌아다니고
익숙한데도 힘들다.
짜증난다.
익숙한데도 힘들어.
아, 꼭 마사지를 받고 와라. 네 시 이십 분 드디어 배를 타러 가는 거야.
필터 채워도 보여?
어? 네 시 이십 분. <laughs>
동전 오십 페소 준비해놨어? 인당 오십이야?
준비됐지? 아니, 이십오. 이거를 스무 개짜리를 스무 개를 주면은 욕할려나?
지금 스무 개 넘게 있나 보네.
스무 개 있잖아.
동전. 어, 스물세 개.
그러니까 세 개 남겨놓고 스무 개를 이걸로 주면
아닌 것 같아.
괜히 객지 나와서 <laughs> 욕먹, 욕먹기, 현지인한테 욕먹기 싫고.
어, 객지나서 씨 욕먹고. 어, 그냥 어디 주고 오던가.
<laughs> 그래서 길거리에 버려.
이게 이십 페소 해봤자 얼마 안 될 거야.
이십 페소면은 오백 원,
이, 이십 페소가 아니라 영 점 이잖아. 아닌데?
이십 페소, 이십 페소 이는 사, 오백 원, 오백 원이래.
이십 페소 맞지? 오백 원. 오십 페소 준비됐어?
여기 있잖아.
아, 진짜.
Two person.
Here.
빨간색이 아니라 잠깐만.
뭐하네?
Here.
어떻게?
Yeah, we wanna change it.
아, 또 오늘 화물 검색이야. 아, 아주 분위기가 밝아. 핫도그도 있고, 여기 핫도그가 더 맛있겠다.
여기 어딨냐?
아무 데나 앉읍시다, 그냥.
내가 먼저 들어가?
어, 좋아.
Turn left upstairs.
Upstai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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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stairs. 아, 어? 같이 타는 건가 보네.
이거를 버려.
안 돼, 비싼 거.
뭔 짓이고.
배 탔다. 이제 배 탔다. 아직 밖은 깜깜하고 다섯 시 다 됐는데. 어, 개판인데? 날은 떴고 해는 떴고.
아, 진짜 먹었다.
그만해. 아, 무겁다 무거워. 리조트 자체에서 뭐 음식을 뭐 팔 거 아니야.
오늘 아침?
어.
못 먹어. 바로 다이빙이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배고파.
그건 네 사정이고. 아침 없다 그랬잖아. X 딱 돼 있었잖아.
어, 아침 없는데 그건 알아서 해결하라는 얘기지.
해결 안 했어 아직? It's all your problem.
해결하고
난 배고픈데.
피자를 못 먹었다고, 그 피자. 어, 구백 원짜리. 이렇게 나가면 뭐가 있나 보지?
Alona Beach? Are we here? Oh yeah. Thank you.
Morning.
그만해. 아, 분위기는 좋다.
Uh, put your bag first. The room ten.
어, room ten?
Yeah, outside.
아, 벌써? 체크인 해주는 거야?
아니, 짐만 갖고 오면 되잖아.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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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실내에서는 금연이고 흡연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
예.
이 정도만 돼도 행복하지 뭐.
예. 그런 다음에
아, 바로 체크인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아, 예.
짐 풀고 지금 몇 시죠? 휴대폰 놓고 가려나?
여덟 시.
여덟 시에요?
네.
으이씨. 방을 볼까? 어휴, 야.
지금 해피지 해피.
어우, 어우, 좋네. 더, 더 바랄 게 없어. 깨끗하다.
십 분 남았어 우리.
삼십 분?
어.
넉넉해. 뭐 할 수 있지?
알로나 비치 어, 들어가면 있네.
세븐일레븐. 지금 바로 갈까? 야, 그냥 물 색깔.
야, 진짜 좋다.
아우, 야. 아우, 또 오니까 또 좋아. 그냥 여기 앞바다 나, 아니, 그냥 앞바다 나와가지고 여기서 놀아도 되는 거 아니야? 못 노나? 배 때문에?
그림이다, 씨발 진짜 이거 그림이다.
아우, 어우, 탁 트이네.